미국 군인들은 한국을 바라보면서 얼마 전에 뭐라고 그랬더라? 중국을 견제하고 러시아를 견제하는 거대한 항공모함이래, 한국을.
네.
지네 땅이야, 지네 배고.
아직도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, 미국.
아니, 그게 이제 그들 전략이니까 뭐 그렇다 쳐.
예.
한국을 뭘로 보는 건지 또 억지 쓰는데 걱정이에요.
기분 나빴어요. 대놓고 코리아를 그냥 머니 머신이라고 그러는데.
그런데 전시 작전 통제권 이게 뭡니까?
이제 트럼프의 기본적인 협상 전략은 그 anchoring effect, 그러니까 먼저 선점 효과를 노린 다음에 그 다음에 협상을 이루어지는 형태 아닙니까?
음,
그 기존의 트럼프 일기 때는 50, 100%가 아니라 50% 정도 인상하자고 했는데 그때도 터무니없다라고 얘기를 했고, 그래서 그때는 트럼프 정부 끝난 다음에 바이든 정부 들어서면서 협상을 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 예, 맞아요.
이번엔 또 더 재밌는 게 트럼프 정부 들어오기 전에 먼저 협상을 끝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새롭게 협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데, 결국 국가가 생각하는 건 똑같습니다. 우리는 안 주려고 하고 그쪽은 이익을 찾으려고 하고, 여기서 협상의 균형 상태를 찾는 게 매우 중요한데.
그렇죠.